도널드 트럼프가 다시 대통령이 된다면 어떤 정책을 펼칠지, 그리고 그게 주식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알아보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자, 시작해볼게요. 트럼프 대통령이 돌아온다. 그럼 어떤 정책을 들고 올까요? 뭐, 딱히 새로운 건 없을 것 같긴 한데 한번 보죠. 첫 번째, 세금 정책입니다. 트럼프의 슬로건 세금을 줄이자. 뭐, 트럼프가 세금 인하를 좋아한다는 건 이미 다들 아시죠? 법인세 인하, 개인소득세 인하, 모든 걸 낮춰보자고요. 트럼프는 법인세를 현재 21%에서 15%로 낮추겠다고 약속했어요. 개인소득세도 37%에서 33%로 낮추겠다고 했죠. 이러면 기업과 개인 모두 돈을 더 많이 쓸 수 있게 되겠죠? 두 번째, 규제 완화. 환경 규제 필요 없어. 금융 규제 그것도 필요 없어. 규제는 다 풀어버리고 기업들 마음대로 하게 하자고요. 환경 규제는 파리 기후협정 탈퇴를 포함해서 대폭 완화할 계획입니다. 금융 규제도 도드프랭크법을 대폭 완화해서 은행들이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게 할 거예요. 세 번째, 무역 정책입니다. 보호 무역주의 강화. 중국과의 무역 전쟁은 계속될까요? 그렇습니다. 자국 제조업 보호. 그럼요. 트럼프가 만든 미국은 미국이 먼저라는 신념을 굳건히 지킬 겁니다. 트럼프는 중국 제품에 대한 관세를 25%까지 올릴 계획이에요. 자국 내 제조업 보호를 위해 철강과 알루미늄에도 각각 25%, 10%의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했죠. 네 번째, 인프라 투자. 도로, 교량, 공항, 뭐든지 다 지어봅시다. 건설업체들은 환호할 겁니다. 새로운 다리와 도로가 필요하지 않나요? 트럼프가 해낼 겁니다. 트럼프는 2조 달러 규모의 인프라 프로젝트를 제안했어요. 도로, 교량, 공항 등 대규모 공공 인프라를 개선하고 현대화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이제 산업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알아볼까요? 어떤 산업이 웃고 어떤 산업이 울지 살펴봅시다. 긍정적 영향, 에너지 산업. 트럼프가 환경 규제를 풀어주니까 석유와 석탄은 다시 활개칠 겁니다. 금융 산업, 규제가 줄어들면 은행들은 돈방석에 앉게 되겠죠. 그리고 건설 및 인프라, 대규모 인프라 투자가 이루어지면 건설업체들은 파티를 열 겁니다. 에너지 산업에서는 ExxonMobil, Chevron이 웃을 겁니다. 금융 산업에서는 JPMorgan Chase, Goldman Sachs가 돈을 쓸어담겠죠. 건설업체들, 특히 Caterpillar와 United Rentals는 대규모 프로젝트 덕에 대박을 터뜨릴 거예요. 부정적 영향, 수출 산업, 무역 전쟁으로 인해 Boeing이나 Apple 같은 회사들은 고생할 거예요. 기술 산업, 중국과의 무역 갈등으로 인해 기술 기업들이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재생에너지 산업, 트럼프가 좋아하는 건 석유와 석탄이지 태양광 패널이 아니거든요. Boeing과 Apple 같은 수출 의존 기업은 어려움을 겪을 겁니다. Tesla와 NextEra Energy 같은 재생에너지 기업도 힘들어질 거예요. 태양광 패널보다는 석탄이니까요. 자, 이제 주식 시장으로 가봅시다. 어떤 주식이 뜨고 어떤 주식이 떨어질까요? 상승할 주식, 에너지 기업, ExxonMobil, Chevron. 돈 벌 준비 되셨나요? 금융기업, JPMorgan Chase, Goldman Sachs. 여러분의 투자 계좌를 기쁘게 해줄 겁니다. 건설 및 인프라 기업, Caterpillar, United Rentals. 새로운 도로와 교량을 위해 돈을 벌어보자고요. 하락할 주식, 수출 의존 기업, Boeing, Apple, 해외 판매가 어려워질 겁니다. 재생에너지 기업, Tesla, NextEra Energy, 태양광 패널은 트럼프가 싫어할 거예요. 이제 ETF에 대해서도 알아봅시다. ETF는 여러 주식을 묶어 투자할 수 있는 상품이죠. 트럼프의 정책이 ETF에 미치는 영향도 살펴볼게요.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ETF는 에너지, 금융, 인프라 관련 ETF입니다. 예를 들어 XLE 에너지 Select Sector SPDR 펀드는 에너지 기업들에 투자하는 ETF로 트럼프의 환경 규제 완화 덕에 상승할 가능성이 큽니다. XLF Financial Select Sector SPDR 펀드는 금융주 ETF로 금융 규제 완화 덕에 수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PAVE Global ex-US Infrastructure Development ETF는 인프라 관련 ETF로 대규모 인프라 투자 덕분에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반면 하락할 가능성이 있는 ETF는 수출 의존도가 높은 기업들에 투자하는 ETF나 재생에너지 관련 ETF입니다. 예를 들어 QQQ 인베스코 QQQ 트러스트는 기술주 중심의 ETF로 무역 전쟁의 영향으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ICLN iShares Global Clean Energy ETF는 재생에너지 ETF로 트럼프의 석유 및 석탄 선호 정책 덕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트럼프가 다시 대통령이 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재미있게 보셨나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